2022년 1월 13일 일용할양식소감 추수할 때가 되었다. 말씀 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42절까지. 요절 35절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예수님은 한 영혼을 통해 모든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을 깊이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녀의 삶을 목마르게 하는 남편의 문제, 그리고 진정한 예배의 문제까지 삶과 영혼 가운데 있는 갈증을 생수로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온전히 이루는 사역으로 인해 기뻐하셨습니다. 비록 육신의 배는 채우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만족하셨습니다. 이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추수의 때가 이미 다가왔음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가운데 제자들을 부르시고 동참케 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한 영혼의 내면 가운데 있는 깊은 갈증을 하나님의 생수로 채우시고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이뤄가십니다. 그리고 그 추수의 사역에 제자들을 동참케 하심으로 함께 은혜를 누리도록 도와주십니다. 오늘 하루 이미 추수할 때가 된 밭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신의 문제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희어져 추수하게 된 생명의 역사를 향해 나아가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